밀물과썰물이생기는 이유. 어?
이렇게 어.
서해안에 밀물과썰물이생기는 이유에 대해 알아봅시다. 밀물과 썰물. 밀물과썰물이 생기는 원인은 돌고 있는 지구에 끌어당기는 힘과 사십만 킬로미터에 떨어져 있는 달이 지구의 바닷물을 잡아당기는 힘 때문입니다. 서해안에 밀물과썰물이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서해안 쪽은 수심이 얕으면서 완만한 지역이 많고 폭이 좁은 지형이 많기 때문에 서해안의 밀물과썰물이 특히 눈에 보이고 알, 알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기서 드는 궁금한 생각은? 동해안에서는 왜 밀물과썰물이 안 생길까? 이유는 우리나라의 지리적 특성상 동해 쪽은 수심이 깊습니다. 그래서 밀물과 썰물이 발생해도 그냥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따라서 밀물과 썰물은 서해안에서만 생기지 않고 동해안에서만, 동해안에서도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결과는 서해안에 밀물과 썰물이 발생하는 이유는 달이 지구를 끌어당기는 힘과 수심이 얕은 서해안의 특징에 따라 밀물과 썰물이 도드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해안에 갯벌이 많아요. 또한 동해안에도 밀물과 썰물은 생기지만 수심이 깊어 잘 드러나지 않는 것입니다. 결국 바다, 모든 바다에는 다 밀물과 썰물이 있다는 이야기죠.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완전히 질문, 질문.